또 안 해.
저도 목숨 안 해요.
다 하지.
하고 이게 다 하지.
근데 너 돈 얼마 깨먹었냐?
거의 한 10억 가까이 깨먹었어요. <laughs> 제가 사실 골프를 치면서 참 후회하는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이게 마인드 컨트롤도 진짜 중요한데 어딘가에 풀 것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저는 잘못되게 풀었던 것 같아요.
어. 어디에 풀었어?
진짜 잘못되게 풀었어요. 저는 잘못되게 푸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골프만 좋아가지고 골프만 쳤는데 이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취미생활, 자기 진짜 취미생활 있잖아요.
어.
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생활 했으면 좋겠는데 저는 사실 골프가 너무 잘 됐을 때 이걸 술을 너무 좋아했어요. 네, 첫 번째.
어.
그리고 술을 먹다 보면 그러잖아요. 뭐 여자들 만나고 뭐 여자 뭐 지인들 뭐 술자리도 하다 보면 그냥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였죠.
어.
사실 저는 지금 와도 진짜 후회했던 게
그 명 거론 아니지만은 그 지금 다 시니어로 접하신 분들 그
네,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그건 똑같은 것 같아요. 그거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양치승 관장인가 거기 이야기했던 사람이 그러잖아. 술을 먹으면 근육이 녹아온다고, 촌농처럼 녹아온다고. 근데 이제 술이 크지.
그 제 주변에 내가 알고 있는 뭐 가장 친한 뭐 박상현프로 술 좋아해요.
어.
잘 먹고. 근데 저하고 다른 점이 딱 그거예요. 우승자하고 우승하지 못한 나하고 비교해보면 우승자는 역시 술 먹다 말아요. 취했다 해가지고 안 먹어요. 근데 양으로 따지잖아요. 근데 술 양을 너무 많이, 말술 같은 경우는 안 된 것 같아요. 이게 말술은 어쨌든 그 다음 날 문제가 생겨요. 근데 술을 많이 소주 한 병에 두 병 먹으면 힘드니까 못 먹어요.
어.
근데 소주 4병 5병 먹어도 나는 멀쩡하니까 먹어요.
어.
근데 당장은 멀쩡하지만 다음 날은 문제가 생겨요.
그렇지. 다 맺지. 그러니까 뭐냐면 그 나도 항상 느끼는 건데 내가 진짜 그 뭘 준비를 해. 뭘 준비를 하는데 이번에도 그냥 가로 열고 정치를 준비를 하면 가는데 가다가 이렇게 해서 술 한번 만취하잖아.
네.
몸이 감각이 리셋이 돼버려. 그러니까 숏 게임 감이고 퍼터감이고 내가 드라이버를 내가 어느 순간 내가 이렇게 했던 걸 한 번을 만취를 하잖아.
어느 순간 딱 맞아요. 그거 진짜 있어요.
한 번을 만취를 하면 모든 게 다 리셋이 돼버려. 그러면 내가 이제 술을 깨고 이틀 고생하잖아. 그 다음날 해놓으면 못 쳐. 그 다음날 하면 내가 뭘 해야 되지? 그 감각이 안 나온다고.
술 한번 만취하면 그게 제일 이제 무섭지 그게 술이라는 게.
맞아요. 그게 있어요. 있어요. 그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
어. 요즘 애들은 술 안 먹어.
골프를 딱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제냐면 여기 제주도예요. 근데 제주도에서 시합날 아침에 시합을 1라운드 때 티업 시간이 부족해서 잠깐 볼을 치고 싶어서 연습장 들어가서 잠깐 볼을 한 10개를 치고 간 적이 있어요.
어, 어, 어.
근데 문제가 롱아이언부터 친 거예요. 이거 아마추어한테 꼭 얘기해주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, 내가 3번 아이언 딱 그날 정확하게 내가 기억나요. 3번 아이언을 딱 친 거예요. 첫 공을 연습장에서 딱 치고 가볍게 딱 쳤죠.
그러니까 짧은 것부터 안 치고.
롱아이언 딱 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딱 치고 공 10개 딱 치고 딱 차를 타고 시합장을 갔어요. 8번 홀인가? 9번 홀을 딱 간 거예요. 갔는데 그 전까지 제가 2언더가 3언더를 딱 치고 있었어요. 제가 다음에 안 거죠. 저희 그 스포츠 사장님한테 알게 됐는데, 내가 선두였는데 너 왜 이름이 사라졌냐?
어,
그 한마디로 전 선두였잖아요.
어.
근데 제가 11번 홀인가 15번에서 기권을 하게 된 거예요. 제가 선두인데. 이유가 뭐냐면 10번 홀인가 티샷을 딱 했는데 내 몸 관리가 잘못된 거죠.
왜, 왜, 왜?
딱 차는데 따끔한 거예요, 근육이. 아, 이거 뭐지? 좀 이상하다 싶어서 했는데 그 다음 또 티샷 했어요. 세컨 딱 치고 퍼팅까지 다 하고 갔는데 티샷 딱 하는데 아, 이건 스윙을 못한다.
음,
아니, 그 어려운 골프장에서 two under three under 치고 있는데 못 치겠는 거예요. 백스윙이 안 되는 거예요. 옆에 있는 프로님이 그때 누군지 모르겠어요. 신용진 프로님인가? 누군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그런 거예요.
음.
야, 너 그냥 기권해라. 자기가 보기에는 너 플레이 못한다.
신용진 프로가 뭐 저 아들뻘한테 뭐 저 거짓말 친 것도 없고.
얘기를 예. 근데 내가 죽겠는 거예요. 아, 정말로 딱 볼 딱 치는 순간 이거 뭔가 이상하다. 근데 색깔 치는데 이걸 이렇게 친 거예요.
나쁘니까
정말로 저 페어웨이에 들이 누웠어요. 근데 너무 힘든 거예요. 퍼터하고 티샷 딱 했는데 못하겠으니까 캐디가 할 수 있겠냐고. 그것도 페어웨이에 갔어요. 해보겠다고 했는데 색깔 쳤죠. 이게 사람이 잘 맞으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내 몸이 아까 있는 거 상한 거죠. 정상적인 몸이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옆에서 얘기를 했죠. 야, 다음 주에 시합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쉬어라. 선두인데 기권을 했어요.
기권한 거야 선두인데. 음.
카트를 불렀어요. 기권을 하고 나갔죠. 비행기 안 태워주는 거예요.
음.
저 검사를 맡아야 된다. 가서 정밀 검사를 맡아라.
해서 그 제주공항 안에 있더라고요. 검사 맡았죠. 아, 큰 문제 없다 하고, 저 괜찮습니다.
어.
거짓말 쳤죠. 저 괜찮습니다. 거짓말 치고 갔는데 이제 근육 파열이 나온 거죠.
예.
근데 뭐 인천 뭐 시합 해봐야 제가 첫날은 오후 티업 해가지고 첫날 그 무통주사 맞은 거죠. 그 무통주사 맞고 티업을 한 거예요.
어.
그 무통주사 맞기 전까지는 기어다니다가
그저 선수 생명 줄이는 건데 그런 것들은.
티샷 하기 전까지 골프채 한 번도 안 잡고 있다가 아침에 무통주사 맞으러 갔어요. 맞고 티업을 했더니 처음엔 안 아프더라고요. 그래 한 4시간 5시간 안 아픈데 중간에 엄청 아프기 시작하고 그 마취가 풀리니까. 근데 첫날을 내가 4등을 또 끝난 거예요.
근데 네가 제일 잘 맞았는가 보다.
그 당시에 제가 제 인생 골프 제일 잘 됐을 때예요.
어, 어.
근데 그냥 치면 그냥 붙고 치면 붙고 그냥 대충 쳐도 붙고 막 예.
원래 그런 날 있잖아.
그런 시기였는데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.
뭐 진짜 여러 번 뒤로 쳐도 막. 그렇지. 그러니까 이래 보면 아마추어도 마찬가지야.
사람이
잘 맞을 때 조심해. 잘 맞을 때는 진짜 한 발 들고 쳐도 다 250m 다 날려.
조심해야 돼요. 예.
한 발 들고 쳐도. 그때 꼭 부상이 오거나 잘못되거든. 그게.
와, 그럼 아직도 뭐 인터넷 쳐보면 다 나올 거예요. 저 뭐 부상 투혼 해가지고 막 얼음물 막 중간 라인을 치는데 안 되겠더라고요. 잘 치고 넘어갔는데 첫날 4등 해놓고 그 다음날 볼 칠 수가 없어요. 정말로 제 캐디가 제가 완전 후배였으니까 형 이건 아니다. 형 볼 치면 안 된다. 숨 쉬는 조차도 힘드니까 형 하지 말라고. 기권하자. 다음 시합을 위해서 기권하자. 기권했는데 또 기권했어요.
어, 어.
이게 왜가 그 다음 날은 아침조잖아요.
그렇지. 오후조 쳤으면 이제 컷오프 되려면.
아침조잖아요. 와, 주사를 맞을 수가 없잖아요, 이게. 그래서 주사 안 맞고 티업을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. 스윙이 안 돼요. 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그 두 게임 연속을 딱 하는 순간 멘붕이 오더라고요. 그 다음부터 이걸로 살았죠.
음.
제가 그래서 솔직히 그때부터 좀 술 많이 먹었죠. 제 주변 사람 다 알고 있죠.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누군가 한 명이 좀 잡아줬으면 저한테 많은 욕을 했어요. 주변 사람, 제 친한 지인이 많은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.
근데 너 졸업하고 아니야? 그때.
저도 하고죠.
졸업하고니까. 어.
근데 참 아쉬운 거죠. 누군가 진짜 저한테 뺨이나 하나 딱 치고 이거라도 해주시면.
그래서 동네 형을 잘 만나야 돼.
예.
동네 형이 깡패면 다 깡패로 가고 동네 형이 공부하면 다 공부로 와. <coughs> 아 근데 뭐 박상현 프로가 좀 뭐 했으면 박상현 프로가 좀
상현이 저한테 많은 조언을 해줬어요.
어,
그 다음에도 저하고 1라운드에 뭐 같은 조 해가지고 막 저 4등 막 3등 4등 하고 자기는 5등 6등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개 첫 대회가 우승한 게 KB 그거 SK.
어,
저랑 같은 그거 해가지고 같은 저랑 1, 2라운드 같이 하고 우승하게 된 게 첫 우승이에요.
어.
그게 SK예요. 참 누군가 옆에서 막 많이 좀 채찍질을 많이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
나는 네 스윙을 보고 나는 진짜 불안했어. 네가 스윙 화려하는데 같이 치고 이렇게 보면 네 스윙이
그 불안한 게 그게 맞아요.
저 스윙으로
맞아요.
30을 넘길 수 있을까?
그게 그거예요.
근데 이제 네가 그때 누구냐, 저 화수 PJ 누구한테 레슨 받았냐 그때? 담당 프로가 있는데 그걸 또 이야기하기도 애매하잖아. 근데 민창이랑 칠 때 내가 니랑 칠 때 보면 네가 민창이보다도 1, 20m 더 앞에 떨어지더만 볼이. 민창이는 그렇게 스윙을 한 거 보면은 그 무리한 스윙이라고 생각이 안 드는데 니 같은 거는 스윙이 멋있긴 하는데 저거 뭐네 저 30살 못 넘길 건데 하는 것이 진짜 100% 느끼더라고요. 야, 니 근데 그걸 뭐 책임지지 못할 말 어떻게 해. 그러니까 이야기를 못한 거지 그걸. 근데 이제 그 스윙이 화려하지. 화려하지. 너는 그때 이제 너 보면 지금 스윙은 모르겠다마는 너는 그때 저 왼쪽 골반을 여기다 보내놓고 이렇게 쳐보잖아 이렇게.
저 개인적으로 그 누구냐 요즘 뭐 저스틴 토마스 허리 엄청 돌리잖아요.
어.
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. 근데 걔가 저보다 힘이 좋죠. 근데 그걸 따르면 이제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저도 그게 무리였던 것 같아요. 제 몸에서.
Four power source, 네 가지의 그 파워를 거리를 내는 요소. 짐 맥클린이 이야기하는 waist coiling, 허리의 꼬임이잖아. 허리 꼬임. 오른쪽 골반이 다운이 되면서 니는 왼쪽 골반이 이렇게 나가버려. 이렇게 나갈 정도로 니는 이렇게 하체 리드를 하고 찼다고. 하체 리드를 한 상태에서 야, 하체가 너 생각해봐라. 왼쪽 무릎하고 왼쪽 골반이 이렇게 나갔는데 오른쪽이 얼마나 떨어지겠어. 그렇게 해놓고 너는 피니시까지 잡아보잖아. 그러면 니는 이렇게 봤을 때 피니시한 모습을 보면 지금 이래. 그냥 엉덩이 여가 있고 네 머리 여가 있고 다리 여가 있어요. 이래. 그 모습을 보고 야, 젊었을 때 우승해야 되는데 30 못 넘긴다.
우승 못해요, 그걸.
30. 근데 이제 그게 어떻게 저 샷만 가지고 그냥 솔직히 숏 게임이지 그게. 숏 게임이지 그게.
진짜 그래가지고 저는 끝났어요. 사실 그러다 군대 갔다 왔죠.
너 군대 어디 갔다 왔냐?
논산이요.
그 다음이 중요한 거지. 뭐 논산 간 게 중요해. 방이야?
논산 훈련소요.